안녕하세요. 소소의 게임 스토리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월 출시 예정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월에는 어떤 모바일 게임들이 출시가 될지 궁금하시죠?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애니메이션 원작 하이큐의 멋진 캐릭터들을 쓰리디 캐릭터로 배구 경기를 하는 게임으로 박진감 있는 스토리를 풀 보이스로 들을 수 있어 그 감동을 생생하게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데일리 매치, 토너먼트 등 다양한 콘텐츠들이 있어 즐길거리가 가득하며 방치된 순간에도 경험치와 골드로 폭풍성장이 가능합니다. 하이큐의 사전 예약은 공식 사이트, 각종 스토어와 어플에서 하시면 됩니다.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알피지는 어릴 적부터 게임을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봤을 만한 아이피로 총 칠 편의 정규 시리즈가 있었는데, 특히 이번 마계전기 디스가이아 알피지에서는 올스타즈 형식이 적용이 되어 전작의 등장인물들이 다양하게 모습을 드러낸다고 합니다. 자유로운 덱 조합을 통해 턴제 command 배틀 방식의 전투로 최대 사 배속까지 지원되는 오토 모드로 캐릭터들의 화려한 연계 공격과 던지기 등의 보다 재밌고 전략적인 게임을 즐길 수 있어 보이며, 캐릭터들을 개조해서 다양한 스킬과 마법을 습득시키면 억 단위가 넘는 데미지를 입혀 어떠한 강적도 쓰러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. 역대 시리즈에서 활약한 인기 캐릭터들이 총 출동하는 만큼 최강 최용의 마왕 자리를 놓고 흥미진진한 경쟁이 펼쳐질 것으로 기대가 되네요. 이 게임의 사전 예약은 공식 사이트와 각종 스토어에서 하시면 됩니다. 끝없이 강해지는 적들을 맞서기 위해 속도감 있는 전투와 빠른 성장이 가능하며 사십 종 이상의 용병 및 영웅들의 스킬로 전략적인 플레이를 즐기며 나만의 용병단을 키워볼 수도 있습니다. 종족별 특징을 잘 표현한 영웅 용병과 함께 전장을 누비는 킹덤크래프트. 사전 예약은 구글 플레이에서 하시면 됩니다.
능운낙은 무협 느낌이 가득 느껴지는 알피지 장르의 게임으로 수채화로 그린 남다른 수려한 그래픽으로 기대가 되는데요. 게임 내 캐릭터들은 등급별로 다양한 영웅들이 등장하며 포지션이 다르고 신분과 취미가 있습니다. 이 신분과 취미는 또 다른 컨텐츠에서 사용된다고 하니 궁금하네요. 그리고 화려한 코스튬과 저택 시스템으로 전부 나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도 있습니다. 다른 영웅들과 조합하여 여러 스킬을 사용해 문파, 결의, 인연 등 다양한 시스템을 경험할 수 있으니 재밌겠네요. 한 폭의 그림 같은 세계, 무협 느낌이 가득한 능운낙의 사전 예약은 공식 사이트와 각종 스토어에서 하시면 됩니다. 고퀄리티 그래픽으로 눈이 즐겁고 캐릭터의 서사가 깊어 플레이뿐만 아니라 이야기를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네요. 그리고 피브이피 던전, 보스 레이드 등 다양한 던전들이 있어 지루할 틈이 없으며 방치형이다 보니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Hack and slash의 느낌이 가득한 어나더 소울의 사전 예약은 각종 스토어에서 하시면 됩니다. 딱 필요한 재료들만 파밍해 좋은 장비를 만들어 성장하는 엠엠오알피지 게임으로 여섯 가지의 직업이 존재하는데 직업 체인지가 가능해서 끌리는 대로 선택해 재밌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로스트이러는 길드전뿐만 아니라 서버 간의 전투도 진행되기 때문에 대형 피브이피 전쟁터의 느낌도 느낄 수 있으며 또한 다이아와 브이아이피 시스템으로 과금 없이 무과금 유저도 쉽게 즐길 수 있다고 하니 엠엠오알피지 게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사전 예약은 공식 사이트와 각종 스토어에서 하시면 됩니다. 이 게임은 귀여운 졸라맨을 떠올리게 하는 인디게임으로 스테이지 플레이와 뽑기를 통해 아이템을 획득할 수 있으며 결투장 컨텐츠도 즐길 수 있습니다. 인디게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사전 예약은 구글 플레이에서 하시면 됩니다. 지금까지 이월 출시 예정 모바일 게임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끌리시는 모바일 게임 있으시면 사전 예약 잊지 마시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